월급쟁이들의 첫 차 아반떼가 새 얼굴로 돌아왔습니다. 아반떼는 지난 이천이십 년 풀 체인지 때 디자인을 대대적으로 바꾸면서 호평을 받은 바 있는데요. 아반떼만큼 디자인 평가가 극과 극을 달리는 모델도 흔치 않습니다. 초기 아반떼는 둥글둥글하고 곡선미를 살린 디자인으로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을 평정했습니다. 구 아반떼를 구아방이라는 별칭으로 부를 만큼 당시 아반떼의 디자인을 좋아했던 사람들이 많았으며 아직도 구아방 디자인을 높게 평가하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육 세대 아반떼에서는 차량 곳곳에 삼각형 디자인을 과하게 사용한 탓에 일명 삼각대라는 별명을 얻으며 평가가 추락했습니다. 이에 현대차는 실패를 교훈 삼아 칠 세대 때는 디자인을 확 바꿨는데요. 아반떼의 삼각형 사랑은 칠 세대에도 이어졌지만 이전보다 말끔하게 다듬으면서 고급 외제차에도 디자인에서 밀리지 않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에 나온 신형은 전체적인 방향을 유지하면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전면부 그릴입니다. 이전 모델은 그릴이 마치 거대한 폭포수가 떨어지는 것처럼 아래로 갈수록 좁아지는 형태였는데, 신형은 그릴 가운데 부분을 일자로 뚝 자르고 하단부는 긴 사다리꼴 형태로 바꿨으며 일자형 패턴으로 구성해 안정적인 인상을 심어줍니다. 또한 그릴의 일자형 패턴을 추가해 최근 현대차 패밀리룩인 일자 눈썹 정체성도 유지했는데요. 대신 스타리아나 그랜저, 코나에는 이 부분에 엘이디 램프가 들어갔지만 아반떼는 크롬 소재로 마무리해 차이를 뒀습니다. 헤드램프도 이전 모델의 경우 양쪽 끝 부분이 눈썹이 치켜 올라간 것처럼 과하다는 지적이 있었는데 이를 반영해 올라간 각도를 조정해 자연스럽게 바꿨습니다. 측면부는 이전과 큰 차이 없이 삼각형 패턴의 디자인을 그대로 적용했으며 휠 디자인에 삼각형을 추가해 역동성을 강조했습니다. 실내 디자인도 이전과 동일합니다. 최근 현대차 신차들이 기어봉을 운전대 옆으로 옮기고 있는데 신형 아반떼는 예전처럼 센터 콘솔 부분에 기어봉과 컵홀더를 배치했습니다. 십 점 이오 인치 클러스터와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연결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를 통해 여전히 뛰어난 직관성과 시인성을 보여줍니다. 인테리어에는 바이오 친환경 소재를 사용했으며 신규 색상인 세이지 그린과 함께 블랙 one tone, 캐시미어 베이지 등 삼 종의 색상을 통해 실내 분위기를 소비자 입맛에 맞춰 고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차체 크기는 다른 부분은 이전 모델과 동일하며 전장만 육십 밀리미터 길어졌습니다.
신형 아반떼 전장은 사천칠백십 밀리미터, 전폭은 천팔백이십오 밀리미터, 전고 천사백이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칠백이십 밀리미터입니다. 연비는 가솔린 모델의 경우 복합 기준 리터당 십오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다양한 안전사양도 탑재했는데요. 고강성 경량 차체와 동급 최초로 뒷좌석 사이드 에어백을 기본 적용해 전방위 충돌 안전성을 확보했습니다. 여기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판매 가격은 가솔린 일 점 육 모델의 경우 천구백육십만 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천오백칠십팔만 원부터 시작합니다.